친한 사이였던 친구에게 상처를 입히게 된 것 진심으로 미안하다. 직접 만나서 사과의 마음을 전하고 용서를 구하겠다. 그리고 방황과 잘못이 많았던 저로 인해서 불편과 피해를 입으신 많은 분들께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 위 내용은 이십오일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 강력한 우승자로 꼽히고 있는 참가자 황영웅이 과거 학폭 및 상해 전과 관련 해당 피해자들에게 공식적인 사과문을 발표한 것인데요. 여기에 불타는 트롯맨 제작진도 참가자 황영웅에 대한 입장문을 함께 내놓았습니다. 불투 참가자 황영웅에 대해 최초 이월 십사일 거론된 학폭 및 상해 전과 논란 사태에 대해 십일 일 만에 참가자 황영웅과 엠비엔 제작진들도 함께 입장을 내놓은 것인데요. 현재 참가자 황영웅의 과거 학폭 및 폭행 논란은 끊임없이 또 다른 피해자들이 제기함으로써 문제가 불붙듯이 확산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쯤에서 지케이튜브에서는 조금은 생각을 달리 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해봅니다. 지케이튜브에서는 그동안 많은 연예인들의 문제를 다뤄왔고 영세한 기업을 자신의 인기와 이익을 위해 작정하고 망하게 만드는 상황도 지켜보았습니다. 정확한 증거와 이미 사실화된 내용도 대형 로펌을 이용해서 진실마저도 왜곡시키는 것을 보면서 한편으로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것도 해낼 수 있는 게 권력이고 여론몰이라는 것을 경험한 바 있습니다. 또한 잘못을 저지르고도 팬덤 뒤에 숨어 자신은 그저 모든 것이 결백하다며 피해자 코스프레하는 것도 질릴 정도로 많이 봐왔는데요. 연예인들의 과거는 어쩔 수 없이 대중들의 날카로운 잣대가 적용될 수밖에 없습니다. 연예인들을 바라보는 것은 대중이고 그 대중은 남녀노소 모든 세대를 아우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들의 사랑을 통해 활동의 여부가 결정지어지기 때문인데요. 그렇기에 연예인들 또는 방송인들은 대중들의 잣대에 자유로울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지케이튜브는 이전 방송에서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 참가자 황영웅의 폭력 및 전과상에 대한 내용을 전했었습니다. 그리고 참가자 황영웅으로부터 폭력을 당한 피해자 A씨가 폭행 전말에 대해 용기 내어 제보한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드렸는데요. 피해자 A씨는 황영웅에게 공식적으로 사과나 방송 하차 금전 요구 등을 한 적이 없다는 것이었고, 다만 황영웅의 실제 모습을 대중들에게 알려달라는 게 유일한 목적이라고 밝힌 것으로, 물론 이십오일 황영웅의 공식 사과문 발표에 대해 진정성이 있느냐 없느냐에 대해서는 본인 아니면 아무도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시청자 대중들 그리고 피해자들을 인식하고 사과문을 발표했다는 것만으로도 이전 뻔뻔한 연예인과는 그나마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것에 대해 솔직히 많은 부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싶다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용서를 구하는 사람과 용서를 해주어야 할 사람은 가해자와 피해자로 정확한 입장이 있기에 누가 대신해서 용서를 해줘라, 용서를 하지 마라 할 수는 없습니다. 모든 것은 당사자들의 문제이고 그들만이 해결해 나가야 할 사항입니다. 지케이튜브도 대중의 한 존재로서 이전 연예인들의 모르쇠로 일관했던 사건들에 비하면 적어도 잘못에 대해 직접적으로 대중들에게 용기 내어 입장을 밝힌 것과 피해자에게 용서를 구한 것에 그나마 다행이라는 생각을 해본 것입니다. 그런데 불타는 트롯맨 공식 입장에 대해서는 조금 다른 의견을 내놓고 싶은데요. 이천십육 년 당시 이십이 세 황영웅은 검찰의 약식 기소에 의한 벌금 오십만 원을 처분을 받았다라며 제기된 내용에 있어서 서로 다른 사실이 있음도 확인하였고 억울한 부분도 있을 것으로 생각된다. 그러나 황영웅은 모든 잘못과 부족함에 대해서 전적으로 사과하고 있으며 자신의 과거 잘못을 먼저 고백하지 못했던 것에 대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고 입장문을 내놓았는데요. 제가 만약 불타는 트롯맨 제작진이라면 절대적으로 참가자 황영웅의 억울한 부분이 있다는 말과 참가자 황영웅을 옹호하는 내용으로 입장문을 내놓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참가자 황영웅이 내놓은 공식적인 사과 발표문에는 친한 사이였던 친구에게 상처를 입히게 된 것 진심으로 미안하다. 직접 만나서 사과의 마음을 전하고 용서를 구하겠다. 그리고 방황과 잘못이 많았던 저로 인해서 불편과 피해를 입으신 많은 분들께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라고 사실을 인정하고 용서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런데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 입장문에는 다소 피해자들에게 한 번 더 상처를 주는 말을 언급함으로써 불쾌감을 주는 상황을 만들었는데요. 참가자 황영웅이 억울한 면이 있다며 황영웅의 사과 발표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참가자 황영웅을 진심으로 생각했다면 오히려 피해자들 입장에서 많은 부분 생각하고 배려하고 그들의 상처에 대해 조심스럽게 대처했어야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용서를 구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사람의 마음을 헤아린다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방송사에서 참가자들의 서사를 남용하고 그들의 절절한 심정을 어떻게 시청자와 대중들에게 전할 수 있다는 것인지 방송 취지마저도 의심스러운데요. 용서를 빌 때는 그 어떤 이유가 전제가 될 수 없습니다. 내가 잘못했다는 것, 그것 하나만이 이유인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무슨 억울함이 있고 무슨 또 다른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까? 참가자 황영웅도 거론하지 않았던 억울함을 왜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에서 황영웅 입장을 대변하여 더욱 문제를 크게 만드는지 모르겠습니다. 지케이튜브는 지금 사회에서 벌어지는 행태에 빗대어 보았을 때 우선 참가자 황영웅의 사과문 발표는 올바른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후 황영웅을 용서할지 용서하지 않을지는 피해자분들의 선택이고 대중들의 선택입니다. 또한 앞으로 더 많은 피해자 제보가 참가자 황영웅에게 힘든 시간으로 주어질지언정 그 또한 참가자 황영웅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풀어나가야 할 문제입니다. 참가자 황영웅이 입장문에서 부디 과거를 반성하고 나은 사람으로 변화하며 살아갈 기회를 저에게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했는데요. 그 기회는 앞으로 참가자 황영웅이 이번 논란에 대해 어떤 행보를 보일지 여부에 따라 주어질 것 같습니다.
잘못을 저질렀으니 죗값을 치러야 하는 것이 세상의 이치이고 참가자 황영웅 과거 논란이 피해자분들에 의해서 이렇게 드러나게 된 것 또한 꼭 안 좋다고만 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참가자 황영웅이 진실된 모습으로 피해자들에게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고 있다는 것이 마음으로 와닿거나 진심이 전해진다면 그 또한 참가자 황영웅에게는 인생에서 중요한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참다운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용서를 구하는 사람에게는 뻔뻔함으로 일관했던 사람과는 조금이라도 달라야 그나마 용서를 구하는 것이야말로 올바른 것이구나 생각이라도 할 수 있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끝으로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 참가자 황영웅의 공식 입장문을 남기며 마치겠습니다. 황영웅입니다. 본인의 부족함과 잘못으로 인하여 피해를 입으신 분들께 깊이 사죄드립니다. 어른이 되어가면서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돌아보면 후회하고 반성해왔습니다. 사과의 말씀을 이제야 드리게 되어 후회스럽고 마음이 무겁습니다. 친한 사이였던 친구에게 상처를 입히게 된 것 진심으로 미안합니다. 직접 만나서 사과의 마음을 전하고 용서를 구하겠습니다. 그리고 방황과 잘못이 많았던 저로 인해서 불편과 피해를 입으신 많은 분들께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의 부족함과 잘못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미 용서하고 기회를 주신 분들께서도 다시 한번 사과와 주신 기회에 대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불타는 트롯맨 시청자 여러분, 고생하는 제작진 여러분, 못난 놈 형이라 동생이라 불러주는 출연자 여러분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그리고 저를 기억하시는 많은 분들께 용서를 구합니다. 제 과거의 부족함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부디 다시 얻은 노래하는 삶을 통해서 사회의 좋은 구성원이 되어 기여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심려 끼친 모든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케이튜브는 여러분들의 의견을 언제나 존중합니다. 무엇이 올바른 선택인지 오늘도 선택의 중요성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기쁜 소식으로 가득하세요.